まんままんま来たぜカイドウ。
안녕하세요. 흔들흔들TV입니다. 드디어 두 명의 사왕과 루피 연합군의 대격돌이 시작된 와노쿠니 에피소드. 백수해적단 최고 간부인 대간판, 킹, 퀸, 잭. 이들과 으르렁거리는 토비롯포, 울티, 페이지원, 후즈후, 드레이크, 블랙마리아, 사사키. 이들의 갈등이 최신화에서 계속 거론되고 있지만 대간판 3명은 토비롯포 6명을 안중에도 없어합니다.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토비로포는 대간판 3명을 제치고 대간판 자리에 오르겠다는 속내를 서슴없이 표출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토비로포는 대간판을 이길 만한 실력을 갖고 있을까요? 백수해적단은 대간판부터 웨이터즈까지 명확하게 서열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간부급인 대간판, 토비롯포, 넘버즈 같은 경우는 각기 한 명 한 명의 실력이 서로에게 뒤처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킹에 의해 소집된 토비로포가 한창 파티를 즐기고 있는 와중에 퀸이 노래인 듯 랩인 듯 하면서 토비로포를 불렀지만 그 부름에 응답하지 않고 대놓고 무시하는 행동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킹이 카이도의 이름으로 토비로포를 소집했다며 내 이름으로 소집해도 안 오는 녀석들이 있다. 후즈후, 사사키, 확실히 너희들 전 해적단 선장조는 우리 대간판의 자리를 노리고 있으니까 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여기서도 이 둘은 대간판에 대한 적의를 감추지 않는데요. 오히려 후즈후는 실력으로 위로 갈 수 있는 조직이니 당연히 노린다 라고 대놓고 손가락질을 하며 공격적인 멘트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이들은 단순히 최고 간부라는 서열 상승이 이유일까요? 많은 분들이 언급했던 것으로 후즈후와 사사키는 전 해적단 선장, 백수해적단에 강제로 영입됨으로써 와노쿠니 각지에 뿔뿔이 흩어져 있는 그들의 동료들을 대간판이라는 최고 간부가 되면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일 수도 있고, 아푸처럼 산하해적단으로 존재하며 독립적으로 자신의 해적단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카이도는 자신의 아들 야마토만 데리고 온다면 대간판 자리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킹과 잭은 상관없다는 태도를 보이고 기회를 잡은 후즈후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짓습니다. 이 상황만 놓고 보면 어딘가 모르게 예전 록스 해적단의 의지를 이어가는 느낌의 카이도입니다.
보고 배운 것이 도둑질이라고 흰수염, 빅맘, 시키, 캡틴 존, 음부, 왕직 등이 속해 있던 록스 해적단은 단순히 돈벌이를 위해 모인 집단으로 선내에서도 동료 죽이기가 끊이지 않는 정체성이라고는 전혀 없는 해적단이었습니다. 그 구성원이었던 카이도가 현재 자신의 해적단 역시 실력으로 얼마든지 간부 자리를 차지할 수 있게 함으로써 서로 간의 적의를 품게 하니 그들의 간부 서열이 얼마나 개판인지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중 하나는 해군본부 스파이. 실력이 좋다면 의지를 꺾어서라도 자신의 휘하에 놓는데 결과적으로 현재 대간판과 토비로포의 대립을 왠지 즐기고 있는 듯한 카이도의 모습을 보니 얘도 영... 최근화에서 퀸은 없애고 싶은 놈이 있다. 그놈 자리를 비우고 토비롯포 한 자리를 주겠다 라고 말합니다. 과연 퀸이 노리는 이 놈이 누구일까요? 저희는 그 놈이 엑스 드레이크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로우가 호킨스에게 잡혔을 때 정황상 얘가 얘를 풀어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로우에게 신나게 얻어터진 듯한 호킨스. 굳이 카이도의 산하로 들어가겠다고 찾아온 드레이크. 어쩌면 퀸은 드레이크의 이러한 행동에 처음부터 예의주시하며 보다 해군의 기밀 특수부대원이라는 것까지는 몰라도 그가 스파이였다는 걸 눈치를 챈 것은 아닐까요? 타락한 해군 컨셉으로 카이도 밑으로 들어간 드레이크의 큰 설계는 사황의 일각을 무너뜨리는 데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칠무의 소탕으로 병력이 부족하여 와노쿠니의 지원은 불가능한 해군 본부에 기댈 수 없으니 대간판과 대립하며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토비로포로 하여금 대간판과 싸움을 붙여 백수해적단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일을 하려는 것은 아닐까요?
Check it out!
오늘의 엉망진창 와노쿠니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버튼, 알람설정 무심하게 꾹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립니다.